탈진 카이저랑 저마탈론 있어.
아, 옷 벗어야겠다.
사이드 존나 세.
<laughs> 뭐, 뭐, 딸진카이저랑 정같다고?
아, 이 새끼. 오히려 좋아. 근데 원래 마오카이 저렇게 하는 거야.
와우, 당했다.
아 진짜 이거 짜증나. 이번 이번에도 저- 뭐 타워에 맞은 거야?
응, 방금도 타워 맞았어. 내가 너무 강하니까 이 주체할 수 없네.
아, 나 실수로 더블유 찍었다. 아,
켈 전멸 빠졌다, 홍주야.
아이씨. 이 찍어야 이거 이기는 공격 스택을 가지고 있음과 동시에 이렇게 딱 끌리면 이를 척 맞아맞아 뻥 하고 탁탁 연계 탁탁. 그냥
아, 킬각 예뻤는데. 와드 박았다, 여기.
미안.
일로와. 아, 카이사가
존나 세구나 모데카이저.
무붕이가 세. 그 에이피 다리우스라니까.
본주 앞에서 못 비비긴 해?
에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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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이게 안 맞아?
피했고 피했고.
아래로 내려가려나?
아, 아래 빨기 할 거야?
아랫바위가 어 왜?
우리가 훨씬 빠르긴 해.
야, 야, 안으로 들어왔다. 안으로 들어왔다.
어, 우리 우리 존나 빨라. 아, 할, 할 건 빨리 말해. 나
올라갈게 올라갈게 올라갈게. 내, 내려 어, 갈게 갈게. 어 씨발.
아니 아니 좀
야야야,
이거 이거 미드. 갈, 갈 거야?
아
어떻게?
가볼만해. 난 가볼만하다고 생각해.
어, 거기 올라왔거든.
아니, 근데 이거 절대 못함. 저, 어, 이거. 나이스.
가요.
케이디 갈 수 있긴 한데,
나이스.
음, 나이스.
오빠들 고마워요.
쟤 절대, bottom 절대 못, 안 와. 그냥 안 왔어. 저 새끼 병신이야. 아, 너무 달아. 뭔 맛이야, 이거. 아!
괜찮아, 쌍버프야, 씨발. <laughs> 하나도 안 쓰, 하나도 안 쓰고 땄어.
막 써, 그냥.
아 죽었다. 어, 안 맞았다.
또 괜찮아? 다행이다.
처음 뺐다 이 새끼. 야, 쟤 노점하다.
여기 와들 박았네.
조심해.
이거 그냥 안 싸우고 굳히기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욕심 같기도 하고.
욕심 안 부려.
빼면 잡아.
난 욕심 안 부려.
아, 대포였어?
얘들아 미드 미아양.
갈게요.
또 좀 돌아서 와야 되는데?
어? 이미 그냥 다 왔, 이미 다 왔어.
아니, 아니 이미 이미 가기 너무 이뻐서. 어, 가기 너무 이뻐서.
어?
음, 힐을 더 좋을 텐데.
아, 너에게 다크를!
음, 저렇게.
쟤네도 힐 쓴 거지?
예.
예!
나이스.
맞췄죠?
와, 화이팅. top 올 거야 아마.
빨리 육렙 찍고 싶은.
어, 이게 맞아.
제 바위는 바로 뛰었을 거거든.
맞아.
어, 때리라면 때리지.
링거부?
어어.
어, bottom으로 가네?
bottom이네.
미친놈 아니야?
연산 좀.
너, 너 이쪽으로 빼봐.
아, 이거 마오카이 한번 노릴만 했는데 딱 더블유 쓱 해가지고 탁 깔고가지고. <laughs> 인정?
그니까. 근데 그거 아다리 잘못 맞으면 끊겨가지고 지도
뭐야, 퇴사했어. 나 아무것도 없어. 뭐야, 너 피 얼마나 돼?
지금 죽일만. 어, 뭐야, 이거 탈로 와줄 수 있음?
어, 가고 있어.
아, 이거 날타 없지?
있어, 있어.
탈로 아니 근데 걔 뭐야 걔 리신 삼 렙이잖아.
스턴 맞춰줘.
야, 카이사!
이제?
컷.
야, 나 랜턴 없다?
나, 나 풀 한 번만 쓸게.
아, 막아줄게 한. 아, 쓰겠다, 애플. 막았어.
아이고.
어?
풀 쓸게.
어, 맘, 오케이. 오!
아! 아!
나이스.
와, 나 지렸어!
아, 까비, 까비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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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,
와!
어!
nice, nice, nice.
어그로 핑퐁 지렸다 우리.
어, 좋았다. 우리 진짜 좋았다.
아, 지렸다.
극한의 어그로핑팡이었다.
아유, 춘식이 서포 좀 치네.
괜찮네.
아, 다행이다, 이거.
이거 라인 박아야 되는데, 아, 이거 오겠다. 먹고 위로 빠져야지 뭐.
뭐가, 솔라리가?
아, 솔라리 가면 더 솔라리 지크 뭐 아니면은 그거 가도 돼. 아, 미카엘 가도 돼 이번 판도.
아,
조 있으니까. 나 말고 미카엘 그냥 마진한테 써주면 진짜 좋긴 좋겠네.
다.
할만해.
새끼 미친놈이네.
나야 뭐, 라인이야. 레벨이 딸리든 라인이 못 먹든
어, 이거 좋은데?
킬 먹으면 되는 거야.
아, 아깝다.
아, 안 맞았네.
이거 조금 안 돼?
음, 마오카이 오긴 해 근데.
아, 근데 리신 저 새끼 모가리 깨져도 삼 레벨, 삼 렙인데 갱을 다니네.
이 너무 아래로
뒤로 back moving nice.
미친 거 아니야?
씨발 실수했다.
야, 조이 미약이네. 지금 타이밍이.
아, 맞다.
싸워서.
에호.
아, 눈 아파.
타워 채굴도 못했죠 저 새끼.
미친, 미친놈이었어, 그냥.
음, 미친놈이었어 내가.
이득이야, 얘들아.
징크스 너무 오랜만이다.
<laughs> 아, 케이
아,
아, <laughs> 씨.
씨새끼야. 경험치 먹지 마, 이 씨발.
<laughs>
어, 아, 이게 안 날아가? 아, 이거 아펠이었으면 그냥 견제 존나 세게 했는데.
<laughs> 리신 지켜보자.
징크스 할 줄 몰라가지고.
아, 얘 어디 갔지? 여기 있네.
여기 있다.
먹었지롱?
야, 조이 내려간다. 조이 내려간다.
존나 맛있지롱?
나 미드 없어. 나 미드 없어.
나, 나 뒤로 간다 이거. 안 하는 게, 어.
하지마, 하지마.
안 하는 게 나아. 조이가 오니까.
조, 조이가 안 보여.
알면 알면
어디인지 몰라. 방금 방금 위쪽에서 수영 좋다 쳤어. 근데 결과적으로.
그래서 쳤네.
아, 주위 안 보인다고?
쟤 날 때리려고
아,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.
왔어 왔어.
그랬는데 그지? 나한테 때리면 너 두 대 쳐맞는 거야.
어, 뭐야?
필멸의 공포로 이 몰락의 밤을 빚어냈지.
근데 나 왜 아까부터 점막 안 바뀌지?
아, 이거 같이 맞았어.
근데 이거 나 마오카이한테 물리면 질 수도 있어. 카이사 끄는 거 아니면 그냥 더 연계만 하고 빠져. 막을 거야.
주위 집에 안 갔네?
음.
얘 어디 갔어 또?
어, 야씨, 이거 공이 나간다고?
어, 나도 내가 이거 싸우면 이길 텐데.
안돼, 안돼, 안돼.
나,
나이스.
아! 아! 저 방금 씨발 쟤도 때리지 못했어. 너 혼자 잡은 거 같은데?
뭐야 얘?
아, 나 풀이 있었어. 아니, 공 찍었, 공이었으면, 아, 아깝다.
<laughs> 야미.
야, 얘 레드 있어. 레드 레드 이씨 왔지?
보너스였잖아.
어, 레드 레드 먹었어.
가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뭐 이게 안 걸려? 먹고 갑시다.
나 이건 안 되겠다.
어. 제 저 W랑
전판에 나 보는 거 같아서. 뭐
그냥 갈걸. 빨리 갈걸. 책을 욕심부리다가 이거 이거
이 집.
이거 크라켄 갈까 돌풍 갈까?
이런
아니, 로, 이게 로빙을 갈 필요가 없어서 편하네.
둘 다 마렵긴 한데.
이제 강 나오면 바로 가야지. 아, 또 왜 저기.
어, 이거 뭐야?
이거 아니야? 지금 썼던 이거
에
아, 이걸 맞았네. 피 채워야지.
바로 가. 나 풀공 다 했어.
써져가지고 바로.
맞았다. 리신 오긴 한데 우디로 다 오지?
응, 우리 집 가고 있어.
씨발!
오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리신 Q 맞아주려다가 당구 떨어져 버려.
칼
어, 씨.
잡아줘. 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얘도 가볼까?
에.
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여기 왔다.
이 새끼 미쳤네?
어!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뭐야 저거.
아, 아.
와,
너 미친 거 아니냐고. 너 미친 거 아니냐고, 이 씨발.
죽여줘요.
내가, 내가 짧은 거리 맞았다.
뭐야? 쉴드. 죽을 뻔.
가지 말자.
에라이, 자식.
생명은 순간이지만 난
랜턴! 씨발로.
뭐야, 이거. 죽겠다.
명령하지 마라, 도구.
오!
아니, 아니 안 타고 안 타고
하야!
오!
가는데.
오! 그 뭐야? 그 뭐야?
이제 위 정글.
아, <laughs> 아, 방금 나 영화에 찍었다.
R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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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쿠르. 뭐야 이 씨발 이 새끼는.
그, 그 슬로모션 봤지 방금. 음. 싹.
이거 이것 좀 이것 좀. 일로 왔다. 아 갔다.
난 못 가요, 못 가요.
가는 중.
생각이 빨라.
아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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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.
생각 포기하겠다.
성주 케일 아무것도 없음. 노공 노플.
오케이 오케이.
여기 와드임.
어, 근데 다행히도 조이랑 씨에스 차이가 안 나서 나 뻘짓 개말렸네. 잠깐만. 리신이 모데 왔었어야 되나?
여기가 왜 안 보이지? 어, 어.
다이브?
음.
리신이 여기 있다?
아, 이로 한번 딱 하면 될 것 같아.
씨발, 저거 왜 안 보이나 했더니 내가 부시에서 못
이제 위로 갔다.
응, 확인.
어, 뭐 방금 봤어?
어, 뭐야 왜 꼈냐?
아이 근데
<laughs> 나 춤추는 거 봤어?
나 드래곤 쪽으로 갈게. 파이팅.
야. 아니 성주 너 표식이야?
이거 하겠다.
이건 두고 들어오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거 살짝 아래쪽이라. 머리 여기 넓.
막을 걸.
우두루의 신이네 이 녀석.
맨날
아하, 오케이.
저 바텀도 가면 안 돼.
야, 이 씨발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또 막판 돌아서
하!
그래, 씨발. 정신 돌아졌어, 나. 나 이거 자기의 발표 있어서 다 죽은 거 같아. 존나 궁금한.
해야 돼?
야, 일로와. 헛.
도저히 막을 수
와, 나이스 성주. 정말 방금 보람이 있구만. 가자.
그 들어간다.
어, 까비.
이게 뭐다.
이번 판 나 느낌 존나 없는데? 전판도 그렇고.
아씨.
아주 그냥.
오반데.
응?
먹을만한가 이거?
롤을 너무 못해졌어.
제가 강타가 없긴 한데 제가 집 가야 돼. 리신 피가 별로 없었어. 저거 안 되면 리신을 죽이고.
아, 리신 근데 존나 족밥이긴 하네. 방금 궁을 내가 빨리 썼으면은 잡았을 텐데 깔끔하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.
궁은 너무 투머치였.
확실한 게 진짜.
아니 아직 그 공속 빠른 거에 적응을 못해서 그냥 그 느린 속도로 콤보 넣었더니 이렇게 부셔버리죠 그냥.
아, 저도 때.
한번 봐줘. 한번 봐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?
아, 한 배 더 밀어야겠다.
케일 집 갔냐 이거? 아예 아니.
아이가 오.
아이가
인가. 아, 어떡하지? 돌풍 사야 되나? 그렇게 사야 되나? 돌풍 사도 될 것 같은데.
안 보이네. 아. 어? 이거 먹을래?
그 징크스 장인은 크라켄 도전이라고
지는 먹지.
오, 칠, 칠로 하자고 치로 아낄 설마?
돌풍은 또 존나 좋고. 어, 크라켄 가 그냥.
치로 왔네? 치로 갔네? 벌써? 빠르네.
우로 간다.
아이씨.
아, 전혀.
아, 나 그만 좋아해. 나 나쁜 사람이야.
반진 들고 좋아.
나쁜 남자가 더 끌리는 거. 이걸 왜 전령을 안 쳐?
그러니까.
위에 있었어 리신.
아니 우리 다 왔는데 바텀.
아.
너는 약간 자기 약 약간 그거구나.
삼 렙 차이.
푸시구나. 성주 오 킬인데.
잠깐만 맞아.
수염 덥수룩히 난 아줌마였네.
아, 아우 씨. 이거 어떻게
소녀였네, 소녀.
미안.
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이거.
아마 소녀야.
감이 왔습니다.
중요하지.
아씨. 어?
아, 야 밑에 있거든 밑에. 그런 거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. 방금 나 뭐했냐?
씨발.
응, 첫 타를 맞춘.
지금 궁 썼냐?
어, 리신 공 썼어.
나 이거 무서운데? 근데?
차이는 걸 생각해야 돼.
야, 위로 위로 위로. 바텀.
근데 여기 이상 더 먹어.
그러니까 뺄 거면 위로 빼는.
하지만, 하지만 걱정하지 마.
바텀 타워 너 갈 수 있겠냐?
아, 패턴? Of course, course,
후원에 밀릴만 하긴 해.
of course. 나 십렙이야. 아무리 못해도 징용수한테 죽진 않겠지. 소리 밀리고.
안 밀릴 뻔.
어, 존나 빨라.
근데 완전 존나 잘 컸는데 진짜로. <laughs> 개잘 컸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 씨발 잠깐만.
아니 근데 밑에 저렇게 투자하는데 그냥 뚫어버리자. 이게 그래도 좀 뚫어도 되긴 하는데. 억제까지 갈 생각 한번 해보자. 아닌가?
무조건 가, 무조건. 궁 있음.
무조건 다.
미친놈 웃기고 막으려고 하는.
아 씨발 뭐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걔 까고.
어 잠깐만.
괜찮아.
어, 안 맞게 잘한 거 같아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 너무 가까이서 맞으면 안 좋아 오히려.
뭐야.
나 잠들어 있었어. 조이 수면 막.
도망가.
얘 궁 있어 케일?
응, 궁 있어, 궁 있어.
또 먹었네.
어이구.
딱, 딱, 딱밤, 딱밤!
아, 아이고.
그래.
좋았다.
어 정말.
아이씨.
딱밤으로 끊을 수 있어.
야, 재밌어 보인다.
가자. 먼저 그만하자.
근데 진짜 존나 잘 컸다니까.
그러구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. 어 뜨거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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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쉴드. 어 아무것도 없어.
새끼 씨발 뒤질래.
어, 어, 어 살았어.
어, <laughs>
너 먹어, 나 우리 거 먹을게.
뭐야? 뭐야?
마오카이가 저쪽 세계관 최강자야?
아니었는데 왜? 왜? 뭐, 뭐, 왜?
제호 무슨 싸움을 한 거냐고.
아, 사연이 있어요. 아, 선생님 사연이 있어요.
다음부터 공 쓰고 들어가서 지질 않나 씨.
아, 사연이 있어요.
<laughs> 결사이즈.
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그게 있는 거예요.
아니 씨발.
아니 피가 반이었는데 이 핑와 얘기를 핑와 부수다가 안 보이는 데서 물고기 날라와서 물고기 맞았더니 피가 이백이 아니야 그게
마오카이 존나 세네. 튀네.
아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이거
그러면
무조건 여기야. 다 바꿔 씨발. 나이스.
사실 앞으로 내가 모데 세도 이게
아, 정글을 죽이면은 어떻게 막을 거냐고. 아.
바론이 바론이나 가지.
아 떨어졌다.
아
알큐, 알더블유 해야 되는구나. 더블유알은 안 되구나.
음, 야.
좋은데? 진심?
그러니까
너네 괜찮은데?
이게
지리는데?
아니 뭔가 잘 맞네.
합류 합류 안 하는 거 하니까 너무 재밌다.
잘하네.
저 씨. 저 새끼 누가 텔 좀 다시 지워줘봐.
역, 역시 난 어쩔 수 없는 망난인가 봐.
<laughs>